<laughs>
그러니까 빨리 가자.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저기 차 온다. 나 조심해서 갈게.
야, 서인이 저번에는 여기 선글라스 끼고 들어갔었는데. <laughs>
선글라스 있어, 나? 이거? 좋아.
여기 있잖아.
선글라스가 그렇게 좋아, 서인이? <laughs>
오버 액션이야, 무슨.
아유, 저기 또 다.
또 닭이 있네. <laughs> 서인아, 전에도 여기서 이렇게 돌아봤었는데. <laughs> 돌 플랜테이션 가는 거야, 서인이? 어? 자, 돌 플랜테이션에 또 왔네. 여기 왜 왔어, 서인이? 응?
파인애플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그래?
우와, 여기 왔던 거 기억 안 나니? 기억나? 기억날 리가 없는데. 기억나?
<laughs> 가자, 서인아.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
엄마 봐봐, 그러면.
서인아, 저기 있다. 아이스크림 파는데. <laughs> 뭐 먹을 거야, 서인이?
파인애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laughs>
아빠 잠깐만. 아빠 잠깐만.
왜? <laughs> 자, 파인애플 아이스크림. 엄마 오면은 같이 먹자.
지금 먹고 싶은데.
엄마 오면은 여기 나가서 먹어야지.
어디야?
어?
엄마 이때까지 우리 먼저 먹자.
아, 엄마 금방 올 거야.
싫어. 빨리.
아니, 기다리랬어, 엄마가.
싫어.
빨리 먹고 싶어?
응.
<laughs>
그러니까 빨리 가자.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자, 어디서 먹을까, 서윤이?
어딘 저기도 안 된다.
저 끝에 가서 먹자.
아!
아, 새 괜찮아.
이거 먹고 나 어떡하지?
이야.
맛있어요?
아, 여기 역광이네, 역광. <laughs> 완전 역광인데, 이거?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 잘 나온다.
아, 파리다, 파리.
파리는 괜찮아.
아!
엄마도 저기 있네. <laughs> 서윤아, 저거 봐봐.
<laughs>
<laughs>
<laughs> 아, 그래.
엄마, 이거랑 저기 파인애플 똑같아.
피부 보정 아니, 아, 되나, 이거?
뭐가 똑같아?
그거 파인애플. 그거 예전에 왔을 때도 서윤이가 파인애플 똑같아. 서윤아, 이거 뭐야?
아시그?
아슈크야? 그거 먹을 거야, 서윤이?
아, 코카, 코카.
<laughs> 숟가락이 없어?
서윤이가
파니, 파니고.
파인애플이야?
응.
많이 먹어.
응, 응, 응.
숟가락 더러워지잖아.
다시야.
아이스크림 같이 먹어.
응? 이거 따뜻해, 따뜻해. 응. 뭐야, 따뜻해.
아,
모양이 똑같아? 맞아.
똑같아 했잖아.
아,
아, 근데 똑같아, 똑같아.
똑같다 얘기한 거야.
이렇게 아까도 만든다.
그렇게 얘기했었지, 서윤이가. 저런 거, 저런 거.
맞아.
맞아.
딩동댕.
<laughs>
와, 기차다, 기차. 아, 내가 좋아하는 빨간 기차인데.
서윤이 저거 탔었어.
나 오늘도 이거 다 먹고 타고 싶다. 저거 재밌게.
오늘도?
응, 너무 재밌어.
저거 그때 탔을 때 서윤이 그렇게 재밌어 하진 않았었어.
재미없어. 재미없어 했어, 서윤이.
나 오늘은 재밌는데. 언니 되니까.
언니 되니까 재밌어? <laughs>
아, 같이 먹으면 더 맛있지. 그치?
응. 서윤아, 이거 저기다 놓고 먹어. 너무 차갑다.
소스 먼저 이거.
아유, 너무 멀잖아.
서윤아, 저거 기차 탔던 거 기억 안 나지?
나 기억나.
기억나?
응. 어제 안 탔는데 탔죠.
<laughs> 맨날 안 탔는데 탔어 이러고 엄마 싫은데 좋아 이러고 <laughs> 맨날 엄마 미운데 예뻐 맨날 이렇게 같이 해.
엄마 너무 예뻐 얼굴. 고마워.
서윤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이제 기차 타러 가자. 기차 타러 가야. 빨리 기차 타러 가자. 엄마 기차 타러 가자. 엄마 나 기차 타러 가고 싶어. 나 오늘 타고 싶단 말이야. 아유, 그래도 아빠 기차 타러 가자. 아유, 나 안경 꺼내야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리 와. 기차 타러 가자. 나 어제 기차 안 타서 빨리 타고 싶다. 기차 타러 가고 싶어, 엄마. 저기 줄 서서 기차 타러 가자. 아빠 돈 줘. 돈 주라고! 아빠 돈 있잖아.
아빠 돈 있잖아 빨리.
서윤아, 그렇게 얘기하면 아빠가 줄까?
아빠 돈 줘.
돈 주세요 이렇게 하더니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주세요.
아, <laughs> 그래?
돈이 없으면 못 사는데.
뭐 하려고?
기차 타려고. 기차 어디, 돈을 어디 있는 거야? 줘?
저 타려고?
자,
하나밖에 없으면 못 사.
어떻게 알았어?
더.
더? 자,
아유, 고마워.
이거 있어. 기차는 저번에 탔었는데, 아, 또 탄다고 하네요.
아이스크림만 먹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건 아빠와 엄마의 오산이었다, 서윤아. 서윤이는 기차를 또 타고 싶었구나. 응? 기차 왜 타고 싶었어?
기차가 너무 예뻐가지고.
너무 예뻐서?
왜 안
서윤이 안 좋아했는데?
<laughs>
이제 좋아해.
끝까지 좋아하나 한번 보자. <laughs> 간다. 오, 서윤아, 뭐가 지나갔어? 어?
빨간 기차도 있네.
뭐가 지나갔어?
여기는 노란 기차 타고 있는데.
다 와가니까 이렇게 이제 텅 비다, 텅 비.
서윤아, 서윤이 뭐 하는 거야? 열매 먹는 거야? 오늘 일정의 마무리는 와이켈레 아울렛이야. 와이켈레 아울렛 옆에 이렇게 오면 피자도 팔고 멕시칸 음식도 팔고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한국 음식도 많이 팝니다. 셰프의 컵밥도 있고 여기는 무지개 식당도 있고요. 한국 음식이 먹고 싶을 때는 와이켈레 왔다가 여기서 먹어도 되겠네. 이렇게 아울렛 옆에 주차장에 푸드트럭이 있는 게 참 재밌네요. 전에 왔을 때는 아예 저쪽은 가보지도 않았었는데. 어때 맛이?
응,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무슨 맛이야 근데?
망고 맛.
망고 맛이야. 맞아. 망고 에이드야. 무지개 식당이었습니다. 우리가 시킨 거는 불고기 그리고 파인애플 삼겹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서윤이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네요. 잘자 서윤아.
알겠죠? 기쁨이가 할 때 엄마가 필요해. 아빠는 소심이가 필요하고 나는 슬픔이가 필요해.
정말?